알리를알리다.
안녕하세요. 8월 서머 엔딩 세일은 잘 활용하셨나요? 초이스데이 행사가 진행 중이긴 하지만 8월 행사 기간 동안 판매량이 증가한 제품을 소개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 소개드리게 되었습니다. 최근 국내에서 매우 핫한 제품들이며 그 중에서도 후기가 매우 좋은 후기 깡패 제품들로 선정하였으니 여러분들의 쇼핑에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7위는 full HD 프로젝터입니다. 프로젝터는 해상도에 따라 가격이 비약적으로 상승하는 제품입니다. 그러나 재미있게도 같은 해상도임에도 불구하고 제품에 따라 가격대가 천차만별입니다. 특히 대기업 브랜드를 장착한 제품들은 편의성이나 서비스 면에서는 더 좋을 수 있겠으나 가격이 부담스러운 것이 사실입니다. 이 제품은 full HD 1080p 제품으로 동스펙 대비 상당히 저렴한 제품입니다. 더 저렴한 full HD 제품들이 있긴 하지만 이 제품이 인기가 있는 이유는 밝기입니다. 해상도가 동일하더라도 밝기가 약하면 아주 약간의 빛이 들어와도 시인성이 떨어집니다. 대부분의 저가형 프로젝터들이 밝은 곳에서 시인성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제품은 저렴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이용자들에게 시인성으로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그것만이 아닙니다. 이 제품은 저소음과 내장 사운드로도 호평입니다. 동가격대에는 비교할 만한 제품이 없으며 70만원 이하로는 이보다 좋은 제품이 없을 정도라고 평가를 받고 있으니 구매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6위는 자동차 선바이저 정리함입니다. 선바이저에 장착하여 간단한 카드, 펜, 명함 등을 보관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펜 1개와 카드 4개, 선글라스 1개까지 보관이 가능하며 카드 등은 필요에 따라 겹쳐서 꽂으실 수 있겠습니다. 벨크로 방식이라 쉽게 탈부착이 가능하며 색상은 총 6가지나 됩니다. 1달러밖에 하지 않아 매우 저렴하지만 평점과 후기가 매우 좋은 제품입니다. 배송도 빠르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5위는 GPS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G3라는 모델명을 가진 이 제품은 시중에 판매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보다 상당히 많은 기능을 가진 제품입니다. 속도는 기본이고 운전 방향 가이드, 나침반, 무드 등, 시간, 고도, 과속 알람 등 매우 많은 기능을 탑재하고 있으며 피로 알림이라고 해서 설정된 시간에 따라 휴식을 알리는 기능도 있습니다. 시동을 켜고 끌 때 자동으로 on off가 되며 USB를 통해 연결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한글 설명서가 없어 네이버를 통해 설정법을 찾아봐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감안하시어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4위는 애완동물 자동 급식기입니다. 추석을 한 달 앞두고 있는데요. 반려견이나 반려묘는 어떻게 하실 계획이신가요? 저희도 반려견이 있지만 다행히 부모님께서 돌봐주시는데요. 누군가에게 맡기기도 여의치 않으신 분들은 반려동물 호텔을 예약하시는데요. 요새는 호텔도 예약이 쉽지 않다고 하네요. 이 제품은 그런 걱정을 덜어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반려동물에게 자동으로 식사를 제공하는 자동 급식기인데요. 타이머를 통해서 급식 시간을 정해놓을 수도 있으며 필요에 따라서는 스마트폰을 통해 외부에서도 배식할 수도 있습니다. 단, 스마트폰으로 원격 조정을 원하실 경우 옵션에서 와이파이 버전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밥통의 용량은 4리터로 거의 2주에서 3주 동안 배식할 수 있는 양입니다. 또한 뚜껑에는 제습제가 들어있어 신선도를 유지해줄 수도 있습니다. 전원은 건전지를 통해서도 공급이 가능하고 USB를 통해서도 공급이 가능합니다. 자리를 비울 것을 생각하면 되도록 USB에 연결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주의하실 점으로는 입자가 너무 큰 밥은 걸려서 나오지 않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3위는 대용량 투명 보조 배터리입니다. 외관이 투명하여 독특한 디자인을 뽐내는 제품인데요. 그렇다고 그 기능이 절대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용량은 1만과 2만 mAh 중에 선택할 수 있고 22.5W의 고속 충전을 지원하여 스마트폰 기준으로 30분 정도면 60% 이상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LED 디스플레이로 잔여량을 확인할 수 있으며 라이트닝 케이블과 C타입 케이블이 내장되어 있어 별도로 케이블을 사지 않으셔도 됩니다. 보조 배터리를 충전하실 경우에는 완충까지 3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투명한 디자인이 참 유니크하고 이쁘네요. 2위는 마그네틱 태블릿 거치대입니다. 국내 커뮤니티 중심으로 알려진 이 제품은 아이패드 마그네틱 거치대입니다. 가로, 세로 회전, 각도 조절을 위한 틸트 기능이 들어가 있고 도킹 스테이션이 있어 USB-C 타입 포트, 오디오 포트, 충전 단자 등도 제공합니다. 다소 무거울 순 있으나 아이패드 거치대 중에서는 가장 튼튼하고 안정적인 편에 속하며 확장성이 좋아 다양한 기기들과 연동하여 사용하기에 안성맞춤인 제품입니다. 호환 가능한 기기는 영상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1위는 아이플레이 50 미니입니다. 저가형 태블릿으로 유명한 이 제품은 이번 여름 행사 때 매우 핫했던 제품입니다. 여름 행사 프로모션 코드가 없는 것은 아쉽지만 $20 할인 스토어 쿠폰이 있어 $89에 구매가 가능하다 보니 지금도 늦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8.4인치의 미니 사이즈 태블릿이지만 웹서핑, 유튜브, 넷플릭스 등 주로 사용하실 만한 모든 기능들을 이용할 수 있고 스마트폰과 연결하여 통신까지도 가능하니 정말 가격 대비 깡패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한국어 설정도 가능하며 충전 케이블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제품은 후기가 정말 정말 좋습니다. 저렴한 가격 때문에 별 기대를 안하고 구매하시는 것 같은데 막상 제품을 사용해보면 이 가격에 제품을 판다는 것 자체로도 정말 놀랍다는 반응입니다. 옵션에 따라 터치펜, 케이스, 이어폰 등도 함께 구매가 가능하니 옵션을 잘 확인하시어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즐거운 쇼핑 되세요. 감사합니다.